갑병무경임 일간이 합의된 사람의 심리 상태는 어떨까요? 여자가 갑목이거나 병화거나 무토거나 경금이거나 임수일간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재성과 합의됐단 말이에요. 가만히 보면 이 재성 글자가 합의되는 건 정재입니다. 편재가 아니라 정재와 합의돼 있어요. 이 여성분들은 사회 평균인보다 돈에 대한 정재는 꾸준히 벌어들이는 수입이잖아요. 그런 것에 지대한 관심이 있는 여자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정말 돈에 관심이 많아요. 남자가 갑병무경임 일간인데 합된 경우, 남자는 재성 글자가 돈과 여자입니다. 이런 분에게는 머릿속에 돈과 여자밖에 없다. 돈과 여자로 가득 찼다. 근데 원래 남자들 머릿속 구십 퍼센트는 돈과 여자로 가득 찼죠. 그거밖에 없어요, 사실. 권력을 취하는 것도 다 똑같은 의미예요. 저 내부자들 영화에 백윤식이 명대사가 나오잖아요. 뭐 이러쿵 저러쿵 해도 모두가 같은 이유 아니겠어 라고. 우리 모두가 권력을 탐하기 위해서 잘 살려고 그런 거 아니냐. 진보든 보수든. 그런 뜻으로 백윤식이 한 말이거든요. 하지만 재성과 합된 남자는 실질적으로 돈과 여자를 쟁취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행동한다고 봐야 됩니다. 단순히 머릿속에 돈과 여자, 남자는 원래 머릿속에 구십 퍼센트가 돈과 여자지만 합된 분들은 그거를 실행한다고요. 식상 글자가 있다면 더욱 그러하다. 왜? 식상이 재성을 생하니까 더욱 관심이 많다. 또 다른 해석. 갑기합화토, 병신합화수, 무계합화와 을경합, 정임합된 남자는 사랑의 가치를 아는 사람이에요. 남자분들도 이런 종류가 있잖아요. A란 여자를 만났다. 여자니까 만나는 사람이 있어요. 그냥 헤어져도 흥 이러고. 또 어떤 분은 A가 좋다고 해서 남자가 만났다고 해도 가치를 부여해요. 사랑의 가치를. 재성이 합돼 있는 분은 그런 또 낭만이 있어요. 아, 내 여자와 이렇게 합의되어 있는데 얼마나 자기 여자를 소중하고 또 애인을 아끼겠습니까? 그럼 또 여성분들이 그러겠죠. 아, 그럼 저는 갑기합, 병신합, 무계합 이런 남자를 만나야 되겠네요. 그 남자만 찾으면 저만 바라보겠네요. 제가 표식으로 설명드릴게요. 절대 아니다. <laughs> 절대 아니다. 항상 명리는 반드시는 아니라 여덟 글자와 운을 봐야 된다니까요. 실전 합된 사주 한번 해석을 드릴게요. 그럼 여기서 의문점이 들겠죠. 내 남편은, 내 남친은 갑병무경임 일간이에요. 근데 재성과 합돼 있어요. 근데 절 사랑하지도 않고 대면대면 하는데요. 아무리 합돼 있어도 결혼한 지 십 년이 넘었다.
또 사귄 지 이 년이 넘었다. 현실적인 조건이 대면대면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유, 과연 내 남자가 한 개의 재성과 합의되어 있을까? 나 말고 다른 여자와 합돼 있지는 않았을까? 봐야겠죠? 자, 이건 좀 알려주기 싫은데 알려드릴게요. 일간과 재성이 쟁합, 투합이 돼 있거나 암합된 사주들이 바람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거기에다가 지지에 양인 도화까지 있다면 거의 백 퍼센트예요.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들어볼게요. 이게 정우성님 사주인데요. 무토일간입니다. 무토일간은 무계 합의, 여기 계수가 있죠? 근데 계수가 바로 옆에 있었다면 진짜 합인데 떨어져 있단 말이에요. 여자 한 명. 어쨌든 멀리서 합을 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합은 아니지만. 그리고 이 자수, 이전 강의에서 지장간에 대해 배웠을 거예요. 자수, 지장간, 계임이죠? 이게 암합이란 말입니다. 지장간하고 합을 하는 게 암합이에요. 아무도 모르게 합을 한다는 거예요. 이게 바람핀다. 무토와 지장간, 계수가 무계 암합을 합니다. 이제 두 명. 지장간 외워야 돼요. 진토 지장간, 무, 계, 을. 무계합 또 있죠? 또 무토, 계수, 암합 세 명. 또 축토 지장간, 기, 신, 계. 또 있네요. 여자가 네 명. 태어난 시를 모르지만 여섯 글자 중에 네 글자, 한 글자와 대놓고 내가 드러내는 여자 한 명. 드러내는 여자도 사이가 좀 대면대면하죠. 병화 때문에. 완전히 막 합을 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숨겨진 여자가 하나, 둘, 셋. 엄청나죠? 갑목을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양인도화라고 했지만 양인도화가 뭐냐? 쉽게 말해서 갑목이 기토와 합돼 있는데 여기 미토도 있어요. 미토 속에는요, 이게 숨어 있어요. 기을정. 그러면 기토와 갑기합, 또 미토 속 기토와 암합을 하죠. 그런데 양인도화, 묘목이 있어요. 갑목에게 묘목은 양인 글자예요. 양인도화까지 있다. 아, 이건 강력하다. 병화의 양인도화는 오화, 경금의 양인도화는 유금, 임수의 양인도화는 자수예요. 암합도 되어 있는데 양인도화까지 있다. 이 사람은 매우 강력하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있죠? 단순히 합이 아니라 지장간에 편재가 있어요. 정재가 아니라. 그러면 이런 남자는 그냥 몇 달 여자 재밌게 놀고 헤어지자라는 생각이 지배하지만, 이렇게 합이 정재와 합이 돼 있다. 정재와 암합이 돼 있으면 밖의 여자도 내 여자처럼 아껴준다고요. 본처 입장이나 남자가 미혼이라면 남자 애인 입장에서는 알면 환장을 노르시잖아요. 나 몰래 다른 여자와 합을 하고 있으니. 그런데 어쩌겠습니까? 그렇게 태어났는데 그 남자는. 그리고 암합된 분들은 모두가 자기 여자라고 생각합니다. 한 명도 놓치기 싫어해요. 본인이 별로 신경 안 쓰는 암합된 애인이 다른 남자 만났다고 하면 그것도 참지 못해요. 왜냐? 내 여자라고 생각하니까, 내 거라고 생각하니까.
참 이상한 사고 구조죠. 예. 갑, 병, 무경임이 합이 되었는데 암합까지 되어 있다. 거기다가 양인 도화까지 있다. 정말 피해야 될 남자입니다. 이것 보고 저한테 남편이나 애인사주 물어보지 마세요. 때로 모르고 지나가는 게 인생에서 좋을 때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도 반드시는 아니다. 암합돼 있고 양인 도화가 있어도 정관이 힘이 있다. 관살이 힘이 있다. 이분은 절제력이 강하신 분이란 말이에요. 한마디로 명리에는요, 반드시라는 건 없어요. 예, 항상 제가 강조합니다. 제 말을 백 퍼센트 믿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수보명리 엘이 그랬대 이건 아니에요. 예.
강의가 길어졌네요. 오늘은 여기에서 강의를 마치고 천간 합 마지막 시간 합의 구체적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